얘는 K로 들어가. 베트남에서의 첫 커피숍? 여기 동네가 되게 집들이 예쁘네. 어. 어. Hello. 뭔데? 아, 그렇네. 곧 빵꾸 나겠네? 나름 크리스마스 해놓은 건가 본데? 어.
너무 컵이 많아.
<laughs> 이 쓸데없는 이 친구들. 이 친구들 한번 제껴볼까요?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check it out. Sea salt랑 코코넛이랑 소다. 짠해볼까요? 짠. YG, YG.
알지.
<laughs> 여기서 그냥 이렇게 들고 있어줘요.
이렇게?
버스 앞에서 춤출 거니까 나.
예? 근데 다리 좀 길게 뻗는 게 어때? 너무 춥다. 오케이, 더 뻗어. 더 뻗어, 오케이. 예쁜 각도로 뻗어, 이 바보 콩아.
이제 시장 가는 건가 그러면?
1시간 반.
나는 시장을 가기 싫은데 뭘 할까요? 뭘 먹고 싶지만 배가 부른데 코피스가 가고 싶은데.
그러면
그거는 그냥 매워서 내가 좋아하는 게.
일단은 잘 안 보여. 코 떨어요.
이렇게 아니 이 rice paper 위에 이 상추 같은 애를 먼저 깔고 말아서 먹으면 돼.
이렇게 얇은 라이스
그러면 약간 그 왜 쌀 rice paper 물 담그는 것 같은 느낌.
말랐다.
근데 어저께는 얘를 조사줬잖아.
또 쌌어. 아, 원래 저 사서 나온 건 아니야?
아니야. 근데 어제 깜짝 놀랐어.
네.
약간 찌꺼기 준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아,
이것도 한꺼번에 다 넣어?
아니, 잘라서 넣어도 돼.
상추부터 넣고.
아, 얘를 근데 난 이 라이스 페이퍼 너무 사고 싶어.
싸먹는 거야.
이 얇은 애.
rice paper에 한시장에 파는 데야, 아까.
음.
아, 롯데마트에서도 있긴 있어.
원래
이거는 한국에서 살 수가 없어가지고.
이 얇은 거 먹자.
얇은 거 없어.
알겠다. 이걸 이렇게 싸서
얘 뭐라고 사야 될까?
그 rice paper 파는 데 있어요.
오빠 이거 다 먹는 거 오빠
어딘가.
그러니까 얘 이거 네 가방에서 내가 훔친 거야.
거야.
이거 찍고 땅콩 소스.
얘.
맞아?
아빠 파스타 같은 거 분짜야.
나 이거 너무 좋아해. 얘들아.
해야 될 거.
예, 고수.
쏨땀이야.
그렇죠.
빵이 있더라고. 이게 뭐라고?
쏨땀 파파야 샐러드.
꼼짝.
아까 금방 이거 많이 안 했어요.
동남아 김치. 이거 볶음밥이랑 morning glory랑 같이 먹어도 맛있어.
아.
맞습니다.
그냥 steam rice랑 morning glory랑 같이 먹어도 맛있어.
나는 이거랑 얘랑 같이 먹어.
그지.
나 이 과자 너무 좋아해. 이 과자 이름 뭐예요?
새우치.
알새우칩.
<laughs>
비엔남 전랑 알새우치?
알새우칩.
우리나라 과자 알새우치. <laughs>
진짜로?
그런 거 아니야?
이야기.
이거 이 과자.
응?
아, 이거 과자 아니야.
이거 새우죠, 새우.
이거 빼고 과자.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부풀리듯이 그런 거야.
나는 왜?
이거 아니야, 아니야. 개인 그릇 놓고 숟가락, 예, 예.
아, 여기다가? 아.
아니면 따라 따라 했어요.
나는 맨날 이렇게 담가가지고 담가가지고. 그러면 개인 그릇에다가 이게 레알 고수잖아요.
이거 베트남 말로 뭐라고 불러요?
이거 뭐예요?
비엔남에. 나 너무 잘 먹는 거 다 찍히고 있는 거예요?
네.
예쁘게 먹을 걸. 혼잣말로 욕해도 안 되죠.
오빠 좀 삐처리 해줄래요?
아, 그러면 쌍욕해도 돼요?
쌍욕은 괜찮은데 남의 욕이요.
<laughs> 남의 욕이요? 그럼 이거는 남편 욕.
내 욕을 한다는 거야? 남편 욕 삐처리 해드려요?
삐처리 하지 말고 그냥 내보내주세요. 본인도 알아야 되지 않겠어요? 맛있지. 난 베트남 음식 너무 좋아.
나 진짜
이거 약.
베트남어 못 하시는 줄 알았어.
또 나왔어.
얘 물어봐요. 베트남 말.
고모부 어제부터 말씀하시던 월남쌈 같은 친구 왔어요.
고모 드려야 돼.
여기가 오바마가 좋아하는 식당이잖아요.
오바마?
오바마.
하노이에서.
아, 하노이에서.
원래 이거 쌀국수.
오바마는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밥을 먹었나 봐.
너 눌러야 돼?
쟤네들이 하는 거 봐봐, 쟤네들이. 저기, 저 백여사 뒤로 빠져. 춤추는 모를까.
배부름이 사라지기 전에 커피를 널어줄 거예요. 안녕하세요. 콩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런데 소희야, 너 메뉴 외우는 거야?
여기 지연아. 편안하게 기대요, 약간. 너무 길게 나온다. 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잘못돼 있어. 야, 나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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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 안 닿잖아, 저거.
애찌게, 애찌게, 이렇게.
하와이? 공중부양했잖아, 다리가.
나와, 나와. 앞머리 정돈 한 번만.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아침이에요.
안녕.
이따가
기념됩니다.
Thank you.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버려. 부메랑이야.
뭐 버려?
어. 하나, 둘, 셋. 됐다.
<laughs> 확실해? 어떻게 나오는 건데? 아, 귀여운데?
어, 다시 한번 찍을까? 내 손가락이 너무.
응.
일단 혹시 모르니까 저장하고.
요즘 여자랍니다.
예, 그렇게 잠바왕 남쪽으로 더 갔어요. 여기 나트랑 밑에서 있어요. 지금 망명 잠바 민족 남았습니다. 베트남 여기에서.
뭔데 근데?
근데 원래 600년부터 그렇게 1400년입니다.
비선 유적지는 주변을 산으로 둘러싸고 있는 협곡에 위치하고 있고 역대 잠바 왕국이 그 성지로 7세기부터 13세기에 걸쳐서 힌두 신을 숭배하기 때문에 조영한 종교 건축 유적이다.
인도 문화 합저에서 베트남의 북쪽에 중국 문화 합저. 원래 예, 원래 다이비엣 이름이 나라 베트남의 다이비엣 중국 같이 있어요. 원래 여기 베트남 같이 여기 중국 있어요. 앙코르와트 있고 앙코, 예, 그 미얀마 여기 있고, 아, 미얀마 여기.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는 유치원 선생님이세요.
예, 잠바 나라.
역사적, 자연적 관광에서 립밤을 바르고 있는 예비 신부세요.
아, 1300년
예비 신부 엄마예요.
여기 신정탑 잠바산.
원피스 덕후로 약간 포네그리프 같은 느낌?
언니가 춤춘 것 같지 않아?
아, 오늘 이거 봐?
한대 이따 3시.
그지? 오케이.
언니 춤추는 거 같지?
머리를 많이 잘라놓은 것 같은데 머리를 많이 훔쳐가나 봐.
어?
문화재 보면은 대부분 머리.
오케이, 오케이. 어!
영특별 배우야.
여기 앉을 내가
아. 아, 그러네. 바람이 생기네.
진짜 깜짝 놀랐어. 그래서 저기서 인사하고 막 이래야 돼.
정글. 신기하다.
땡기에 땡기에.
네 명 오세요.
남자 4명 오세요. 얼른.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아니 이건 여자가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이제가 여자 있어요. 하나, 둘, 셋.
자. 좀 다른 춤을 원해. <laughs> 오케이. 행인 완전 귀여워.
약간 동상.
네.
이게 나. 또 뒤에 있어.
오! 찍고 있어, 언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반미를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미 여기 있다. 드디어 반미를 찾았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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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cuse me. One 반미?
No bánh mì.
No bánh mì?
Bánh mì morning.
결국 반미는 또 없었어. 아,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분보. 아, 반미 먹기 이렇게 힘들 수가 있는데 여기 있다. Excuse me. Grilled meat로 시켰어요. 우와. 또 한 번 더 구워줘. 까만. 하하하하. 아, 일로 가야지. 그냥 스타벅스.
화장실 갔다.
드디어 반미를 찾아왔어요.
너무 감사해요.
한번 드셔보실까요?
네.
Grilled meat로 사갖고 왔어요.
아무거나 괜찮아요. 근데 이걸 어떻게 자를까요?
찢어주세요.
너무 더럽지만 할 수 없어요.
와우.
이건 고수인가요?
아, 맞아요. 너 물어봤는데 내가 넣어달라고 했어. 처음에 고수 먹었잖아요.
네, 좋아해요. 뻥이에요. 완전 맛있어.
진짜 맛있어.
괜찮네.
응. 진짜 맛있어.
2만 동.
응. 2만 동?
1,000원?
1,000원. 응. 근데 맞아.
그래, 길거리 게 맛있어.
근데 그래 도착한 거 아니야?
그래, 도착해도 제가 안 와서 안 돼요. 오늘의 저녁 식사는 해산물.
까주려고.
짠! 짠! 칠리새우랑 볶음밥이랑 모닝글로리가 먼저 나왔고요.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말린 것.
갈릭 버터. 다리비.
파기름.
파기름 다리비.
왜 이거 인스타 각이다.
인스타각은 알아서 찍어서 저 좀 주세요.
가리비 하나만 주라.
다리비 9개, 9개인데.
하나만 줘.
하나만 먹어야 되는데 두 개 먹으려고?
나 아니거든.
이거 진짜 이거 시원하다.
이거는 버터 같은 다 나온 거 아니지?
Crab이 안 나왔다, crab.
시원한지 맛만 볼게요.
딸내미 거나? 이거.
아니, 나만 9개 시켰어.
저쪽은 스풀 보내, 그만.
아니야, 내가 먹어도 되는 거면 내가 먹어.
나는 오늘 가리비를 2개나 먹었다. 너무 맛있었다. 12월 25일 일기.
여기 회 먹는 사람. 근데 몇 개만 집어주면 될 것 같아.
다 가짜 다.
아니, 다금바리 맞아.
가리비랑.
또명똥 또명똥. 누나는 베트남 살아야 되겠다. 베트남 살아야 되겠다. 우리 목장에 시집가면 되겠네.
아니, 맥주 맛있다니까 내가. 어떡하면 좋냐고. 아니, 이 맥주. 손질해주는구나. 손질해줘.
소스가 너무 맛있다.
이거 맛있다.
그거 같아.
버터 맛있네?
드세요, 드세요.
맛있죠?
따봉.
치즈. 우와.